여러 개의 단층이 지나 지진 발생 잠재성이 높다고 여겨지는 서울과 수도권. 그렇다면 지진 대비 수준은 어떤지 알아봤습니다. 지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중요한 방법으로 평가받는 건 바로 건축물 붕괴 예방을 위해 내진율을 높이는 것. 현재 서울시 주요 공공시설물의 내진율은 95.4%로 서울시는 2030년까지 내진율 100%를 달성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서울의 도로, 수도, 시립병원, 도시철도 등 공공시설물의 내진 성능은 100%에 가까운 수준. 하지만 국토교통부가 집계한 서울시 공공건축물 합계 내진율은 이보다 훨씬 낮은 27.2%로 집계됐습니다.
세종시가 38.6%거든요. 근데 내진율이 27.2%라는 것은 지금 서울시는 지진에 적극적으로 대비하고 있지 않다. 저는 이렇게 전문가로서 판단하는 거거든요.
국토부 자료를 보면 서울시 공공건축물 중 시 담당 건축물의 내진율은 89.7%, 자치구 담당은 58.4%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교육청, 경찰청, 국방부 등 기타 기관이 관리하는 건축물의 평균 내진율은 10%대에 머물렀습니다. 학교에서 생활하는 학생들의 안전에 대한 우려도 큰 상황. 서울시 교육청은 TBS와의 인터뷰에서 지난해 12월 기준 학교 건축물의 54.9%가 내진을 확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겨울방학을 이용해 92동의 내진 보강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며 앞으로 2029년까지 내진율 100%를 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내진 설계 기준이 강화되면서 내진 설계를 해야 되는 그 구조물이 늘어났단 말이에요. 늘어난 거에 의해서 내진율이 떨어진다는 것은 우리가 내진 설계에 대한 어떤 그 경각심이 없고 안전에 대한 그런 안전 불감증이랄까요?
한국에서는 1988년 내진설계 건축법이 처음 규정된 이래 여러 차례 개정을 거듭했습니다. 현행 건축법 시행령을 보면 2층 이상, 총면적 200제곱미터 이상 모든 주택은 내진설계 의무 대상입니다. 하지만 2005년까지는 6층 이상 건물, 2017년까지는 3층 이상 건물에만 내진 설계가 의무적으로 적용됐습니다. 내진 설계 의무화 전에 지어진 건축물은 내진 성능을 확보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낮은 내진율의 원인으로 꼽힙니다. 서울시 민간 건축물의 내진율도 낮은 수준. 지난해 12월 기준 서울의 건물 내진율은 주거용 19.6%, 비주거용 21.7%에 머물렀습니다.
3, 4, 5, 6 이런 데도 피해가 있을 수 있는 것이 내진 설계가 안 된다는 의미일 수 있죠. 시민들의 안전을 위한다면 빨리 내진율 100%를 위한 그 청사진을 서울시장이 제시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지진은 경고하지 않고 일어납니다.
서울시는 올해 내진 성능 확보가 필요한 도시철도, 공공건축물, 놀이시설 등 공공시설물 19개소에 202억 원을 투입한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민간 건축물의 내진 보강 활성화를 위해서는 현재 소유자 부담률이 80%에 달하는 내진 투자 비용을 낮춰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내진 보강 비용에 대한 보조율은 저희가 의무적으로 내진 설계를 적용하는 건축물과의 형평성이라든가, 그리고 개인의 자산 보호를 위해 세금이 투입되는 국민적 정서, 그리고 지진이 잦은 나라의 해외 사례 등을 저희가 잘 고려를 해가지고 총 20%를 지원해주는 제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내진 보강 자부담률을 조금 더 낮출 수 있도록 재정당국하고 긴밀하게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내진 보강에 앞서 건물의 내진 정도를 평가하는 내진 성능 평가 비용의 평균 90%는 국가에서 보조하는 상황. 행정안전부는 민간 건축물의 내진율을 높이기 위해 내진 성능 평가를 의무적으로 확대하고 건축물 대장에 내진 등급을 명확하게 명시하도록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또 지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지진 대피 요령을 미리 숙지하는 등 안전에 대한 시민 의식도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TBS 곽자연입니다.